집을 흔들흔들흔들 쿵쾅하면은 이 친구들이 놀랄 수 있어요. 우리 오늘 친구들이 눈으로 예쁘게 관찰하고 할 수 있다면 나무까지 만들어서 한번 손에도 올려보고 할 건데요. 어, 새들이 나왔어요. 우리 같이 한번 앉아서 눈으로 먼저 관찰해 볼게요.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우리 어, 치면은 이 친구들 놀랄 수 있어요. 너무 작은 친구들이라 우리 눈으로만 볼 거예요.
여기서.
자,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 왔나 한번 우리 눈으로 보자.
아이 예쁘다.
나는 나는 누구일까? 어떤 친구가 왔어요? <laughs> 제일 귀여운 아가 앵무새들이 왔어요. 근데 사실 아가까지는 아니고 조금 아가 형님 친구들이에요. 조금 커다란, 어, 조금 많이 큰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워낙에 원래 몸이 좀 작아가지고 좀 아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 치지 않도록 어머님들이 다군요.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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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사실 너무 추웠나 봐요. 집에, 집에서부터 오는데 많이. 이 친구는 좀 겁이 많아요. 오래 데리고 있는 친구라서 이런, 이런 곳에 있는 거를, 이런 곳에 있는 게 많이 적응이 됐는데 이 친구는 지금 아직 아가여가지고 많이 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눈으로만 볼게요.
뭐야?
앉아서 한번 볼게요. 그냥 저 친구는 올려볼게요.
어, 새가 안 내려와. 짹짹이가 안 내려와.
내려왔다. 오, 너무 날아다녀서 제가 아, 조심조심 뒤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쭉 설면서 태워주시고요.
미니 일로 와.
안녕, 나는 나는 멋진 옷을 만들어 볼 거야.
멋지다. <laughs> 싫어.
<laughs> 얼굴만 내밀고 이렇게 다 묶어주시면 또 되게 귀엽거든요. 선물 보따리에 쏙 들은 아가 같기도 할 거예요. 짠! 자, 우리 이, 이 친구랑 똑같은 색깔을 넣어볼게요. 자, 내가 들은 콘이랑 똑같은 색깔 찾아서 쏙쏙 넣어주세요. 어떤 색깔이 있나? 어떤 색깔이 똑같나? 어, 나는 나는 다른 색깔인걸. 자, 우리 예쁜 색깔 글라스펜으로 그려주시고요. 글라스펜이 많이 무를 수 있어요. 친구들.
우와.
쓱, 쓱, 싹, 싹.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 신나게 소리 친구 만나봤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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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었어요.
무서워. 다행이에요.
<laughs> 잘했어.
우리 친구들 오늘 멋진 어, 앵무새 친구들 한번 만나봤고요.
재밌게 놀아. 신나게 놀아.
신나게 요정나라에 가서 오늘 무지개 한번 그려봤습니다.
괜찮아. 원래 새들도 먹고 그러는 거야, 태연아.